자, 안녕하십니까, 조달입니다. 자, 오늘 다뤄볼 주제는요. 자, 이정영 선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떠오르는 이제 신성이죠. 그리고 루키이지만은 굉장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 전 지금 이정영 선수가 지금 UFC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지만, 이제 뭐 전적이 뭐 UFC에서 많지는 않지만, 물론 Road to UFC, 그 다음에 최근에 했던 판정승으로 압살로 이겼던 경기 뭐 포함하면은 뭐 큰 이제 히스토리는 없지만은 굉장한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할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은 또 이정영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정영 선수 되게 옛날 때부터 이제 봤었거든요. 예, 엄청 어릴 때부터 막 도복 입고 수련하는 영상 같은 거, 클립 같은 것도 이제 많이 봤었고, 로드 FC에서 이제 활동했었을 때도 이제 많이 봤었어요. 근데 거의 5년 전부터도 저는 이정영 선수가 굉장히 잘 될 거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예. 왜냐면은 딱 그냥 자기가 자세 잡고 경기 할 때의 어떤 분위기나 그 다음에 자세 잡고 있는 이런 폼이나 이런 것들을 봤었을 때 굉장히 그때 신인이었는데, 그러니까 국내 단체에서 신인이었는데도 지금 현재 이제 로드 UFC에서 굉장히 이제 신인이지만은 그 당시에 뭐 로드 FC에서도 굉장히 신인이었을 때도 뭐 패기도 넘쳤었고 그냥 잡고 있는 자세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하고 또 페더급에서의 굉장히 이제 우수한 신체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정영 선수한테 단면적으로 봤었을 때도 굉장히 장점으로 작용한다라는 부분이 있고, 제가 또 이정영 선수가 이제 정찬성 선수가 가고 이제 페더급, 특히 이제 경량급 쪽에서 뭔가 세계적으로 이제 뻗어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 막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되게 이제 기대를 많이 모았었잖아요. 그래서 최두호 선수가 한간에 있었지만은 최두호 선수랑 최승우 선수도 뭐 지금 계속 지금 그냥 고립돼가지고 반등을 못하고 있죠. 특히 최두호 선수 같은 경우는 경기들이 이제 뭐 부상들도 많고 하다 보니 좀 이렇게 사정상의 문제로 이제 못 뛰는 것 같고, 최승우 선수도 뭐 열심히는 하는 것 같아요. 또 외국어도 잘하시고 하지만은 그래도 쭉 그래도 전적이 많거든요. UFC 전적이 그래도 이제 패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호명했던 사람들보다 정찬성 선수는 이제 은퇴해서 빠졌고, 그 중에 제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이정영 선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하고 또 이정영 선수가 최근에 경기를 끝내고도 알저메인 스털링이 제가 알기로는 트윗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거물이 될 것 같다. 굉장히 대단한 선수가 될 것 같다. 라고 이렇게 shout-out을 많이 해줬고, 스털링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굉장히 뭐 팟캐스트나 이런 격투기 이런 커뮤니티 쪽에서도 일반인들 말고요. 격투기 현역 UFC legacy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shout-out을 해줬었어요. 이정영 선수가 잘 될 것 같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정영 선수 굉장히 좋아했던 게 왜 좋아하게 됐냐면은 이유가, 저는 원래 국내 단체 경기를 엄청 이제 핫한 사람들 아니고서는 잘 모르거든요. 예, 잘 안 봐요. <sniffs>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NBA가 KBL보다 더 재밌고, 여러분들도 로드 FC가 뭐 UFC보단 좀 덜 떨어지듯이 저도 마찬가지예요. 수준 높은 단체의 수준 높은 경기력을 많이 보거든요. 예. 그런데 제가 이제 군대 이제 특전사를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특전사 출신 중에 이제 김세영 예비역 중사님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전역을 해갖고, 그러니까 전역하기 전에는 이제 예전에 이제 이게 왜냐면 이 이야기가 또 이정영 선수하고도 이어지거든요. 예. 왜냐면은 후배를 이제 예비군에서 이제 만났는데 친구예요. 나이는 친구인데 저보다 이제 군대를 좀 더 늦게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목포에서 쭉 이렇게 격투기를 하셨었고, 그 다음에 이제 군대에서는 이제 군 훈련을 받으면서 취미로 이제 격투기를 하시다가 전역을 해갖고 이제 본격적으로 격투기를 하면서 한때 이제 로드FC 그 페더급에서 굉장히 핫한 선수였었거든요. 연승도 많이 이어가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타이틀전에서 김세영 선수가 3연승인가 4연승을 해가지고 올라가갖고 계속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정영 선수를 이제 콜아웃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전 또 김세영 선수님이 이제 그 당시에는 지금 이제 은퇴를 해가지고 이제 체육관을 하고 계시지만은 그때 이제 친분이 있었다 보니까는 내가 아는 사람과 같은 출신 후배님이 이렇게 로드FC라는 국내 큰 단체에서 이제 활동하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응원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접점이 이제 이정영 선수하고 이제 계속 이렇게 맞닥뜨리길래 이정영 선수가 누군가 누군가 해서 그 상대의 선수도 이제 보게 됐는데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때부터 뭔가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를 저는 그냥 일반인 시점에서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제가 아까도 전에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신체 조건이 우선 페더급에서 워낙 좋고요. 키가 한 178 정도 되고 리치가 우선 사기입니다. 186, 187 정도 돼요. 그러니까 코너 맥그리거하고 정찬성 선수만큼 팔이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팔꿈치가 거의 배꼽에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거리가 굉장히 길거든요. 예, 딱 잡았을 때. 그래서 페더급 선수들보다 딱 이 스탠딩, 그러니까 스탠딩에서 섰었을 때의 이 거리감이 굉장히 원거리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이점이 굉장히 크고 하고 또 이런 기세나 자기 자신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아요. 높고 이런 격투기를 수련하는 어떤 멘탈이나, 물론 격투기 선수들이 다 멘탈이 좋고 다 무도 엘리트 마인드로 이제 훈련을 하시겠지만은 유독 이정영 선수는 성실하게 훈련을 해온다는 느낌이 드는 게 매번 매번 경기를 할 거 아니에요. UFC 들어가기 전에 로드 to UFC를 했었고, 로드 to UFC를 하기 전에 로드FC에서 경기를 뛰고 했었을 때 이번 경기가 다음 경기보다, 그러니까 다음 경기가 전 경기보다 훨씬 업그레이드 돼 있고, 다음 경기가 또 그 다음 경기보다는 그 다음 경기가 훨씬 더 업그레이드 돼 있고 항상 발전하는 모습을 실제로 이제 보여주거든요.
그러면서도 항상 겸손을 잃지 않는 지금의 모습이 저는 이정용 선수가 굉장히 대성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하고 또 물론 격투기 선수로서 이제 유명해지면 이정용 선수가 아직은 고점을 찍진 않았지만 루키로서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국내에서든 국외에서든 조금은 이제 제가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에 이제 취하지 않고, 그러니까 연예인 뽕 같은 거에 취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나아가려고 하고 다친 부분 치료하려고 하고 계속 격투기에 집중하는 모습들을 저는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냥 선수 대 그러니까 선수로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팬 입장에서. 그래서 이런 중심들이 이정용 선수를 계속 이제 발전시키는데 뭔가 도움을 줄 것 같다라는 어떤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정용 선수도 정찬성 선수인 같은 스트라이커 같은 이제 스타일로 구사를 하는데, 정찬성 선수는 이제 플랜에 따라서 상대에 따라서 레슬링이라든지 주짓수도 섞곤 하지만은 이정용 선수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정찬성 선수님하고 좀 비슷한데 좀 더 스텝이 좀 이렇게 좀 더 그 뭐냐 스텝이 쾌활하다 해야 되나? 스텝이 좀 더 가볍고 스텝을 더 많이 밟고 하는 어떤 느낌이고, 그 정찬성 선수는 두 발을 완전 붙여놓고 이제 싸우잖아요. 근데 팔길이라든지 원거리에서의 이 타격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아무튼 여러 가지 스킬 세트들이 굉장히 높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직 완성형이 아니지만. 그리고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조제 알도든 코너 맥그리거든 그 다음에 아데산야든 스트라이커가 되려면은 그렇게 유명한 전설의 이제 뭐 타이틀전까지 도전할 수 있는 스트라이커가 되려면은 우선 grappling이라든지 주짓수 방어 능력이 돼야 된다. 근데 이정용 선수는 그걸 많이 갖췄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거기서 이제 스크램블 상황이나 클린치 상황이나 레슬링 상황이 들어왔었을 때도 자기가 수비를 하면서도 역으로 또 공격을 할 수 있는 옵션들도 굉장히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정용 선수가 앞으로 이제 떠오를 것 같다라는 어떤 부분이 있고요. 제가 아까 하던 이야기 이제 마저 이어가자면은 김세영 선수하고, 그러니까 제가 군대 후배님이셨던 김세영 선수님하고 그 타이틀전을 제가 했던 걸로 알고 있고, 잠정 타이틀인지 타이틀전인지 이게 오래돼서 한 5년 전 일이라서 제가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근데 그때 굉장히 핫했어요. 예. 그리고 굉장히 사람들 이목을 이제 끌었던 시합 중에 하나였거든요. 왜냐하면 김세영 선수 현역 시절에 굉장히 악동이었고 어그로도 잘 끌었고, 그리고 그만큼 또 이제 실력으로서 증명을 하고 이제 승승가도인 상태였고, 이정용 선수도 반대편에서 진짜 어그로도 잘 끌고 자신감도 있고 승승가도인 상태에서 고점에서 둘이가 만나가지고 이제 붙었는데, 그 당시엔 저도 이정용 선수를 알아가는 단계였고, 물론 군대 후배를 전 더 응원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김세영 선수님을 더 응원하게 됐는데, 둘이 이제 막상 까고 이제 경기를 시작해보니 저도 이제 손을 모아서 김세영 선수님을 이제 응원을 했었죠. 그걸 제가 라이브로 이제 봤었거든요. 근데 이정용 선수의 거리감이 리치랑 이런 것들이 워낙 길다 보니까는 그 멀리서 잡는 원거리에서 자기는 때려먹을 거 다 때려먹고 빠져버리고 하다 보니까는, 그리고 약간 표정이나 제스처나 액션 같은 걸로 살짝살짝 놀리고 도발하니까 김세웅 선수는 어쨌든 뚫고 들어가야 자기가 이제 타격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뚫고 들어가려다가 얻어맞고 튕겨나가고, 뚫고 들어가려다가 얻어맞고 튕겨나가 버리고 이러다 보니까는, 야, 이 거리를 길게 잡는 것들, 길게 잡기 위해서 이 팔이 엄청 긴 거 진짜 고무고무 진짜 거의 페더급의 아데산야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게 엄청 이점으로 많이 작용하고다 하고, 또 이 페더급 치고 또 신장도 나쁘지 않은 신장이니까 178이라는 신장인 자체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엄청 유리하게 작용하는구나 라는 어떤 부분들이 있었어요. 5년 전에 그냥 단면적인 이정용 선수의 어떤 그런 주특기만 이제 보더라도. 근데 이제 UFC에 넘어왔는데도 다 먹혀요. 그리고 여태까지 Road to UFC, UFC 정식 이제 경기에서도 첫 경기에서도 좀 우월하게 이겼었어요. 근데 자기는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안 좋았다라고 하더라고요. 부상이 있었다라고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상 치료해서 좀 더 완벽한 몸 상태에서 다음에는 뭐 KO를 노리던지 좀 더 화끈한 경기를 선보이겠다라고 자기가 좀 겸손하게 자신의 경기에 대해서 불만족을 드러내면서 자기는 그 경기에 이제 만족도가 이제 높진 않다라는 어떤 부분을 인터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보더라도 계속 발전하려고 하고 욕심이 엄청 많다는, 그러니까 야망이 있는 선수더라고 저는 이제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정찬성 선수보다 지금 엄청 어려요, 제가 알기로 이정용 선수가. 그래서 계속 이제 꾸준히 치고 나간다면은 저는 진짜 정찬성 선수를 상위 보완할 수 있는 이런 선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정찬성 선수하고 리치는 같은데 키는 좀 더 커요. 그리고 현대 이런 격투기의 문물들과 이런 트렌드를 굉장히 반영한 스타일로 지금 격투기를 하고 있거든요, 스타일 자체가. 예. 근데 이런 막 빠따가 정찬성 선수처럼 엄청 강력한 느낌은 아닌데 거리를 워낙 길게 잘 잡다 보니까 이 거리를 뚫고 오면서 사람들이 많이 맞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뭐 레슬링 싸움 시도하고 붙었을 때 클린치 싸움 시도하고 하는데도 수비 능력이 엄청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자기가 깔려있든 위에 타있든 공격으로도 전환할 수 있고 하는 어떤 안정적인 부분들과 그 다음에 육각형 스탯을 이제 고루고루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엄청나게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런 격알못인 일반인 제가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프로 선수들 UFC에서 활동하고 있는 레거시 파이터들이 실제로도 shout-out을 하는 거 보면은 굉장히 저는 이정용 선수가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최두호 선수도 있고 최승우 선수도 있잖아요. 근데 정찬성 선수만큼은 레거시가 되지 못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계속 주춤했고, 최두호 선수 같은 경우 계속 다쳤고, 그 다음에 최승우 선수는 연패 늪에 빠졌고, 그래서 지금 계속 고전하고 있는 한국에 떠오르는 이제 신인 강자들이었는데 지금 주춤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정용 선수가 최두호 선수나 최승우 선수보다는 훨씬 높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계속 지금처럼 발전하는 모습만 보여준다면 전 정찬성 선수님을 하고 또 이정용 선수님을 이제 주변에서 서포트 라이트 해줄 수 있는 어떤 중소기업이나 혹은 뭐 제가 대기업을 바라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격투기라는 스포츠 자체가 이제 마이너 스포츠이기 때문에 야구나 축구에 비하면은, 그래서 좀 이런 주변에서 이제 이런 인재를 알아보고 좀 이런 지원을 해주게 되면은 본인이 이제 훈련할 수 있는 환경들이 좋을 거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경상도에서 이제 훈련하고 대구 쪽에서 이렇게 경북 쪽에서 훈련하는 걸로 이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뭐 이런 자질 같은 것들을 알아보고 주변에 이제 선수분들이나 또 이제 거쳐왔던 국내의 레거시 파이터분들이 좀 이렇게 좀 끌어주고 하면은 정말 저는 진짜 진짜 거물이 될 거라고, 진짜 왕이 될 상이거든요, 이정용 선수가 진짜로. 그래서 저는 이정용 선수, 그리고 항상 경기할 때 그 여유와 또 경기할 때 그 뭐라 해야 될까, 자신감 있는 이런 표정들이 진짜 안 떨거든요. 진짜 이정용 선수 보면은 뭔가 위축된다는 느낌이 좀 적어요. 진짜 로드 투 UFC도 로드 FC나 자기가 전에 뛰었던 국내 단체들보다 훨씬 긴장되는 무대였을 거고, 왜냐면 자기를 시험대에 올리는 무대인 거잖아요. 그 UFC에 진출했었을 때도 UFC 무대에서도 진짜 평정심 잃지 않고 안 떠는 스타일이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도 실제 시합을 하고 이 사람의 자질을 따질 때 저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진짜 한 번 더 한 번 더 말하지만 신체 조건 진짜 좋다. 그런 것들이 저는 이정용 선수를 이렇게 다 이제 감싸가지고 좋은 어떤 선수를 이제 만들지 않을까 하고, 또 아까 이야기를 마저 더 하자면은 본인의 어떤 멘탈이나 본인의 훈련을 하지만, 예를 들어서 하루에 맨날 이 사람이 성실해서 10시간씩 훈련한다 칩시다. 근데 이게 효율적인 훈련과 그 다음에 또 이제 발전적인 훈련이어야만 하잖아요. 계속 반복되는 훈련들, 이 사람이 또 모자른 걸 업그레이드하는 훈련들이 더해져야 되는데, 좀 이런 훈련 환경이 제공될 수 있게 주변에서 지원을 해주고 이정용 선수를 좀 알아봐줘서 좀 더 나은, 왜냐면 정찬성 선수는 말년쯤 돼가지고는 진짜 제가 볼 때는 외국의 레거시 파이터분들 못지않게 캠프를 꾸려가지고 항상 준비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도 성적도 좋았고 프랭크 헤드가 잡을 때도 파이트레디에서 진짜 좋은 전략과 좋은 코치진들과 스파링 파트너분들하고 이제 훈련을 하면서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됐고 완벽함에 가까운 스트라이커 형태의 격투 스타일을 구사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또 누가 있을까요? 버뮤데즈 잡을 때는 이제 국내에서 연습했구나. 그리고 또 누구냐? 데니게 잡을 때도 진짜 어마무시했죠. 캠프 잘 꾸렸고 플랜 진짜 어마무시하게 짜가지고 왔었죠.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을까요? 모이카노 잡았을 때도, 모이카노도 아마 파이트레디에서 준비 안 했을 거예요. 국내에서 준비했을 건데, 이렇게만 보더라도 굉장히 정찬성 선수가 좀 이렇게 원래 자질과 멘탈과 성실함과 그 다음에 환경적인 부분도 더해지니까는 전 정찬성 선수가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정용 선수도 좀 더 뭐 앞으로 한두 경기만 이기게 되면은 좀 더 인지도랑 두각이 훨씬 뚜렷하게 나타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는 지금 기세나 뭔가 이정용 선수의 자질을 봤었을 때는 지금 약간 이런 top ranker가 아닌, 그러니까 top 10 랭커가 아닌 페더급 15위 밖의 선수들을 이정용 선수하고 붙였을 때는 이정용 선수가 다 이겨먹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두 경기는. 그런 또 한두 경기는 그런 선수하고 붙일 것 같고요, UFC에서. 그래서 그렇게 해서 두각이 나타나지면은 좀 더 전문적이게 이정용 선수가 지금 젊고 전성기일 때 조금 이렇게 트레이닝이라든지 본인 걸로 이제 만들어가지고, 물론 저는 격알못의 그냥 사랑하는 팬으로서의 일반인이지만은 이정용 선수가 진짜 정찬성 선수의 대를 잇는 진짜 좀 이렇게 페더급의 좀 레거시가 됐으면 좋겠거든요. 경량급이 우리나라의 어떤 유전적인 부분들도 있고 인재풀도 부족해서 중량급이 선수들도 많이 안 나오는 것들도 있지만은 우리나라는 이제 그래서 경량급의 인재들이 좀 많잖아요. 국내 단체든 또 활동하는 선수들이든 풀이. 그래서 경쟁률이 엄청 세고 거기서 이제 비집고 이제 왕이 되기가 이제 힘든데, 이정용 선수는 이제 국내에서 이제 탑을 찍었고 이제 UFC로 이제 점진적으로 이렇게 전 넘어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만큼 외국이든 뭐 미국이든 격투기 선진국가들도 페더급 선수들 굉장히 많아요. 그 사람들은 뭐 다 장신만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고루고루 또 단신들도 그 나라에 분포돼서 살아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도 플레이어로서 이제 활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뭐 이모저모 이야기 서론이 길었는데 이정용 선수가 저는 대성할 것 같다는 이제 느낌의 컨텐츠를 한번 남겨보고 싶고, 여러분은 또 어떤 의중을 갖고 있고 이정용 선수가 뭐 최두호 선수나 최승우 선수나 뭐 기원빈 선수나 그 다음에 또 그 누구지? 그 코리안 모아이 선수나, 코리안 모아이 선수님하고 저는 진짜 이정용 선수님하고도 느낌이 비슷하거든요. 진짜 계체량 때 몸을 다 쫙 뺐었을 때의 어떤 body shape도 약간 비슷하고 팔 길고 쭉쭉쭉쭉 이렇게 늘씬하게 빠져있는 몸매들도 비슷한데, 코리안 모아이 선수는 그때 로드 투 UFC에서 이정용 선수는 이제 좀 이렇게 잘 갔고, 코리안 모아이 선수는 중간에 이제 감량하는 과정에서 다쳐가지고 중도 하차를 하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UFC에 약간 길이 빠그러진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는 코리안 모아이 선수보다는 이정용 선수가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경쾌하고 여러 가지 옵션을 더 많이 이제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약간 또 둘이 뭔가 이런 쉐입이나 피지컬이 좀 비슷하거든요, 느낌이. 근데 코리안 모아이 선수는 약간 좀 제가 볼 때는 블랙컴뱃에서 최근에 떴던 경기나 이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투박합니다. 투박하고 좀 뭔가 자유자재로 움직인다는 느낌보다 수직적인 움직임이 좀 많은 것 같거든요. 앞뒤로 빠진 움직임만 좀 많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정용 선수가 좀 이런 선수들, 그러니까 한국의 쟁쟁하단 선수들하고만 비교해놓고 봤었을 때도 굉장히 저는 경쟁력이 있고 또 이 사람들보다는 스탯이 훨씬 높다고 저는 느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정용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환경상 대구에서 이제 훈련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어디서 훈련하는지 제가 모르겠어요. UFC 진출해가지고 이후에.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국내 단체 뛰고 할 때는 영상이나 이런 쇼츠 같은 거 봤었을 때는 이제 대구에서 이제 훈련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나은 환경으로 제공되고 이제 UFC에서 마이너 애들 무난하게 잡고 올라간다라고 저는 이제 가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top ranker 선수들하고 이제 비빌 때는 좀 더 높은 수준의 훈련 환경이 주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정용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